저 혼자 급식 먹으니까 식이라 <laughs> 급식이라고 뭐 주변에서 형들, 형들도 다 되게 좋다고 해주고 중독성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 선수이자 컴투스 프로야구 브이이십오의 모델이 된 김도영입니다. 컴투스 프로야구의 팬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달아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뽑아보면서 좋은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만약 야구 선수가 안 되었다면 무슨 직업을 가졌을지. 저는 근데 항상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이 공부했어도 잘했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는 공부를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공부를 잘했으면 무슨 직업을 선택하실 거예요?
공부를 잘했다면 돈 관련 약간 회계사 이런 쪽? 네. 내년 기아에서 이 선수는 인기가 많을 것 같다. 저는 윤도현 선수라고, 도현이가 올해는 안 다치고 꼭 일 군의 풀타임을 목표로 하려는 욕심이 되게 강하다고 저는 느끼, 느꼈기 때문에 일 군에만 있으면 저는 충분히 이 선수가 인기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영웅 선수랑 친한지. 네. 원래는 그냥 인사만 하는 사이였는데 이번에 프리미어 십이 잠깐 같이 훈련하면서 되게 많이 가까워졌고 대구 원정 가면 같이 밥 먹을 정도의 사이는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집에서 왜 식이, 식이라고 불리는지. 그 누나들이 다 대학생 되고 이제 성인 되고 저 혼자 급식 먹으니까 식이라, <laughs> 급식이라고 식이라 불러주고 입에 감겨서 도식이라 하는 것 같은데. 네. 패션 센스를 어떻게 배웠는지. 아, 원래는 튀지 않게끔 그냥 평범하게 입는 걸 좀 추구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패션에 좀 관심이 생기면서 인스타에서 그냥 룩을 이런 거를 알고리즘을 많이 뜨게 일부러 해놔서 그거 보고 배웁니다. 삭제? 삭제도 부르고 요즘 천상현도 많이 부르고요. 기다린 만큼 더. 그 검정치마인가? 네. 아무튼 그거 부릅니다. 저는 항상 동의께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 롯데자이언츠 계실 때 안치홍 선배 응원가도 되게 좋아했었고 중독성 있습니다. 뭐 주변에서 형들이, 형들도 다 되게 좋다고 해주고 그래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좀 야구랑 멀어지려 한다? 마인드 자체를 야구가 다가 아니야 라는 마인드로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그렇게 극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찬우 형은 야구할 때 좀 많이 챙겨주고 그 외에는 약간 츤데레처럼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하는데 좀 약간 가기 싫으면 가지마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챙겨줘요. 어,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고 그 시상식의 특징을 좀 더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 다 물론 큰 시상식이었지만 그중에 저한테는 되게 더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시상식에 조금 더 힘을 줬습니다. 케이비오 시상식? 네, 그때 제일 저한테 첫 시상식이었기도 하고 첫 제가 받는 상이었기 때문에 조금 그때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약간 글러브가 헐렁헐렁해지면 조금 삼루수는 빠른 타구를 잡기 때문에 조금 저는 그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지금은 보관 안 하고 그냥 한동안 야구 안 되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막 사람들 따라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부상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지금까지 깨달았었기 때문에 안 다치고 꼭 계속 매 시즌 매 경기에 나갈 수 있도록 저는 몸 관리를 열심히 잘 할 생각입니다. 어, 저는 항상 게임하면 닉네임이 딱 있어요. 아, 아스타라고. 그냥 제가 좀 감명 깊게 빠졌던 애니의 주인공인데 그냥 그래서 골랐습니다. 어, 주영이 형이랑 일단 첫 대화가 어, 주영이 형이랑 제가 친해지고 싶어서 일부러 제가 맨 뒷자리에 처음에 프리미어 십이 때 앉았었는데 주영이 형이 앞에서 제가 봤던 애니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약간 제가 그 애니를 주제로 말을 걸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냥 다 먹는 것 같아요. 종류별로 다 먹고 딱히 가려서 먹는 건 없고, 왜냐면 시즌 중에 살이 너무나도 많이 빠져서 음, 그냥 뭐든지 많이 먹으려고 네, 합니다. 뉴진스는 일단은 노래가 너무 중독성이 있고 약간 뉴진스 노래들 보면 나왔을 때 약간 추억들이 약간 떠올라서 저는 그래서 더 많이 듣고 빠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엘지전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그날 경기로 확실히 어, 슬럼프를 극복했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경기여서 기억에 남습니다. 덱스님의 그런 행동들이 되게 남자답고 멋있어가지고 빠지게 됐고 좀 남들과는 좀 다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거 말, 이게 이거의 추구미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느낌적인 네, 그런 걸 따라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금 김에 넘어질 터에 길영이라 금밭에 길게 넘어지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금밭이니까 네, 좋은 돈을 많이 버는 뜻 아닐까 싶습니다. 어, 너무 많은 질문을 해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 컴프야부터 어, 야구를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좋은 야구 게임을 계기로 이제 야구, 프로야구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되게 좋은 경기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브이이십오에서 제 카드 많이 사용해주세요. 끝으로 김도영이 쏜다 라는 선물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밑에 자막으로 나가는 제가 만든 쿠폰명을 게임에 입력하셔서 많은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